자, 여기에 단순한 형태의 그림을 넣어서 그 단순함을 피하고자, 그리고 좀 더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그림을 넣었습니다. 아동틱하게, 우리 어렸을 때 꿈을 꾸듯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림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다리는, 이 아이들은 다리는 4개인데 기둥 모양인데 이렇게 조금 납작하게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 전체적인 모양에 어울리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육이 수제화분 지윤분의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배수구멍이 이렇게 커요. 아주 커다랗게 뚫어놨고요. 자, 요 두 아이도 같은 유약이에요. 같은 유약인데 여기는 이제 조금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이거 이전에 제가 육각, 오각 분들 그 작품 했던 그 형태로 만들었던 거예요. 그 형태로 만들었는데 여기는 이제 칼라 작업을 안 하고 유약 작업을 했습니다. 유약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이것도 중분보다 큰 사이즈예요. 얘는 이제 폭은 좀 이렇게 좁고요. 얘보다는 폭이 좀 좁습니다. 그 화분이 이렇게 톡, 칼라가 아주 톡톡 튀지 않고 이렇게 중간 톤의 칼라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또 의외로 다육이를 돋보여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칼라가 있는 아이들은 다육이하고 분하고의 선택을 아주 잘 하셔야 돼요.
자, 좀 전에 아이들하고 요 아이들은 그냥 탁 봤을 때 비슷해 보이나 비슷하지가 않습니다. 유약이 다른 유약이에요. 일단 요 아이는 앞에 것처럼 그렇게 광채가 나질 않아요. 광채가 나질 않고 유약이 이렇게 그 흙에 머물렀다가 지나간 자리가 앞에 거하고 아주 완전히 다릅니다. 자, 여기는 요분은 산발이, 다리가 3개, 요 아이는 통입니다. 다리가 통으로 해놨고요. 요번에 화분 제작 작업한 건 흙은 전부 다 똑같은 흙을 썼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보시면 2개, 3개 이렇게 칼라가 같은 것들끼리 이렇게 묶어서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이게 2개, 3개 같은 걸로 작업한 이유가 그 유약하고 지금 작업한 이 흙하고의 그 관계를 좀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유약을 썼을 때 어떤 유약 색깔이 어떻게 가마에서 구워져 나왔을 때 어떻게 나올까, 이런 것들을 시험 삼아 이제 유약 작업을 한 것들입니다. 비슷해 보이나요? 자, 요거는 이렇게 벽걸이용이에요. 벽걸이용이어서 이거 얘가 돌아가니까 안 되네. 이렇게 벽걸이용이어서 다육이나 바위솔이나 아니면 늘어지는 식물들을 걸었을 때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만들어야 돼서 소라랑 똑같이 만들 수는 없는 게 아니고 똑같이 만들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벽걸이, 전에 한번 벽걸이 걸이용을 만들어서 구멍 하나짜리를 뚫었더니 이렇게 실제로 걸어봤더니 균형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두 개를 뚫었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뚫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유약은 붉은 빛이 이렇게 나오는 거. 전체가 붉은 빛이 아니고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물구멍도 만들어줘야 되고, 자, 이렇게 봤을 때 사이즈가 이 정도. 자, 이제 커다란 이 정도면 대품에 속합니다. 대품 소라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우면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벽걸이분이에요. 아주 무거워요. 벽걸이분. 자, 이렇게. 좀 전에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는 유약이 달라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요 위에 윗부분하고 그리고 요 아래쪽은 요 부분은 제가 밑작업을 화이트로 칠해 놓던 거예요. 그래서 요 중간 부분하고 위아래 부분의 컬러가 이게 투톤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도 아까 그 작은 소라하고 같은 유약이에요. 아, 너무 좋아. <laughs> 좋습니다. 형태는 위에는 약간 좁고요. 그리고 밑으로 가면서 이렇게 퍼지는 형식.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통입니다. 통으로 구멍 뚫어 놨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너무 사랑스러워. 지윤분. 아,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랍니다. 울퉁불퉁 못난이지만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예요. 정말 정말 매력적인. 이 아이는 제 겁니다. 지은이 겁니다요. 자, 다른 아이들은 지금 다 마음에 드는데요. 요 두 아이가 제 마음에 별로 안 찹니다. 왜냐면 지금 요 위에 칠한 컬러들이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너무 다르게 생색이 나왔어요. 저는 이제 중간 톤의 색깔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이제 작업을 했는데요. 지금 너무, 얘는 비리디안, 이게 오렌지인데 너무 촌스러운 오렌지하고 너무 촌스러운, 어쩌면 이렇게 궁합도 잘 맞췄는지 몰라. 둘이서 어쩌면 이렇게 촌스럽게 촌스럽게 이렇게 색깔이 나왔는지, 이렇게 말하면 <laughs> 또 모두들 싫어하시겠죠? 요 아이들을 싫어하면 다 어떡하지? 안 되는데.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사각분입니다. 사각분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 분에다가 다육이를 심는다 그러면 컬러를 여기 주황색, 여기 비리디안 색에 맞춰서 컬러를 심으면 아주 또 분도 살고 다육이도 살겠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핑크핑크한 핑크색 물 들었을 때 핑크색 계열이나 빨강색, 붉은색 톤이나 핑크 계열의 아이들이 잘 어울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비리디안. 자, 여기는 자주빛, 우리 흑계리나 꽃 돛담배, 흑계리 꽃 돛담배, 그리고 루비 네크리스 물들었을 때 이렇게 자주빛 색깔 정도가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게 다육이는 분하고 분에 있는 색깔하고 이렇게 맞춤으로 또 선택을 잘 하셔서 이렇게 심으면 한층 더 좋은 효과도 볼 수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환상의 색 조합입니다. 자, 푸른빛, 붉은빛. 자, 푸른빛 중에서도 하늘색에 가까운 하늘빛하고 그리고 주황색빛, 요 두 가지의 컬러 조합을 제가 아주 좋아하는데요. 요거하고 아니면 검정색하고 주황색. 네, 요거를 정말 정말 좋아한답니다. 네, 이렇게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잘 나왔습니다. 형태도 울퉁불퉁, 이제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린아이가 만든 듯한 자유자재로운, 우리는 그런 걸 원해요. <laughs> 너무 딱딱하고 정형화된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가끔은 특히 사각형 모양을 만들 때는 진짜 사각분으로 만들어질 때가 있어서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뇌가 기억하고 있는 대로 이렇게 손이 움직이는 거라서. 근데 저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게 울퉁불퉁한 게 너무 좋답니다. 어린아이가 찰흙 가지고 쪼물딱 쪼물딱 해서 나온 결과물 같은 그런 느낌의 분들. 자, 알라딘 램프입니다. 알라딘 램프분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얘기하면 다 들어준다네요.
소원을 한 100가지 얘기해도 들어줄까요? 아, 난 어떻게 하지? 소원이 없는데 지금은. 저 같은 경우는 꿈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 꿈을 벌써 다 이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소원은 없습니다. 아, 하나 있습니다. 당장 이 비가 이 시간 이후로 뚝 끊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앞부분은 파스텔 톤 램프 모양을 했고요. 그리고 이 램프가 이렇게 보시기에 좀 삐딱해요. 근데 삐딱한데 삐딱하면 삐딱한 대로, 똑바르면 똑바른 대로 앞뒤로 맞춰서 보기 좋은 대로 다육이나 뭐 이렇게 조금 늘어지는 식물들을 심으면 좋겠어요. 자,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하시면 이 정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장 큰 아이 대품입니다. 목마른 자여 다 내게로 오라. 아, 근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습하고 해갖고 목은 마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주 또 너무너무 뜨겁게 덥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아무도 목마른 사람이 없을래나요? 자, 여기서 칼라가 제 마음에 너무너무 제가 생각했던 대로 칼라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우리 영화에서 보면 그 서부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 수통을 허리춤에서 다 꺼내갖고 하늘을 향해서 목을 뒤로 쫙 젖히고 그리고 물을 벌컥벌컥 마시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가죽으로 만들어서 갈색이에요. 이런 칼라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칼라를 넣었답니다. 그리고 요런 어떠한 나뭇잎이나 물고기의 형상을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넣었어요. 이거는 보시는 분들이 느끼시면 됩니다. 어떠한 느낌이 있는 그대로 느끼시면 되고요. 아, 진짜 생각했던 대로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대품이라 물구멍은 이렇게 크게 두 개를 내줬어요. 흙도 많이 들어가게 생겼어요.
자, 오랜만에 다육이 수제화분 지윤분으로 찾아뵈었는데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가마에서 나온 아이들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는 이제 야생화하고 바위솔 분을 좀 많이 만들 생각이에요. 다육이보다 야생화하고 바위솔. 기대해주세요. 이제 또 가마 작업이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제 하나 두 개 준비를 해 놔야 되겠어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